여긴 어디 또 어그로 끄네요. 죽여버릴 거예요, 아주 그냥.
<laughs>
네, 자, 4쿼터 시작하고요.
자, 마지막 4쿼터입니다. 아울스 공격.
네.
10점 차, 8점 차예요. 8점 차.
네, 장민우.
아직 모릅니다.
어우, 길어요.
자, 여기서
자, 가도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때렸어요. 때렸어요. 봤어요.
파울 하나 적립했네요.
네, 사이드인가요?
사이드죠.
사이드겠죠. 네.
안타깝게 팔이 올라가지 못해서 슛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네. 그쵸. 자,
조영록! 조영록!
조영록 오른쪽이라고 하는데, 박두영 피해서.
넣어줘야 되거든요!
아, 박두영!
야!
와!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자, 여기서 옆에서 완전 응원해버리는데 미쳐버리겠어요, 진짜로.
이젠 대놓고.
네. 옆에 대놓고 스피드 응원하네요.
아니, 그러니까 예상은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40대 36이고요.
4쿼터에 박두영 선수의 3점을 예상할 수 있다.
41대 36, 죄송합니다.
네.
자, 투포지션이 어쨌든
자, 5점 차. 와! 악마!
진짜 장민호 악마!
대단하네요.
뭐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진짜.
악마 그 자체입니다.
서로 서로 매치업이거든요. 지금 박두영
네.
이러면 또 뭐
선수와 이 장민우 선수가.
장민우.
근데 박두영이 넣었는데 바로 넣네요, 지금.
아니, 네. 네. 아니, 더 이상 어떻게 더 잘하죠, 스피드는. 자.
<laughs>
지금 스피드는 120%라고 보는데.
네, 120%, 130% 해주고 있어요.
네.
아울스가 물론 이제 전력의 한 30% 이상이 빠지긴 했지만, 와.
이건 뭐 정말 대단합니다. 자꾸 저희가 감탄만 해가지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지금 이게 상황이.
사실 할 수 있는 게 감탄밖에 없어요. 예. 그런 의미에서 감탄 떡볶이가 또 먹고 싶네요. <laughs> 네.
감탄 아따에서 바뀐 거죠, 그게.
네. 그 이혼해서 그래요.
그 김동완 그분은 요즘 뭐 하시나요? 그 형님, 동완 형님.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같은 팀 아닌가요?
네, 맞아요. 맞는데. 지금 대회하고 있어요, 구리. 네, 저는 2차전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우리
두 번째 경기. 첫 번째 경기.
빨리 끝내고 가면 뛸 수 있나요?
두 번째 경기는,
아, 늦게 하는구나, 그게.
예, 늦게 잡혀서. 예.
오정호가 누구예요?
오정호가 누구죠? 해설. 아, 김종현 씨도 와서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힘든지. 네.
<laughs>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네.
아니, 저 되게 오랜만에 왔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솔직히 전이 까는 거예요.
전 개인적으로 두 분이 해설을 할 때 잘 귀에 잘 쏙쏙 들리거든요.
네.
근데 저도 맨 처음에 호기심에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네. 쉽지 않아요, 사실.
말을 계속 한다라는 게, 그러니까 뭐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좀 힘든 것 같긴 해요, 보면.
이게 근데 진짜
네.
자, 자유투.
저처럼 아무 생각 없이 말하면 좀 쉬운데.
아니요, 꼭 그렇지도 않아요.
아, 그렇지 않나요?
예, 그 옛날에 그거 재밌었는데.
자.
자, 자유투, 추가 자유투 들어갑니다.
그거 댄스.
아, 댄스요? 네.
관자탕 댄스 말씀하시는 거죠?
자, 네,
예.
전설의.
벌써 8점 차입니다, 또.
이게 팔에서
진짜 미쳤네요.
아,
제 마이너스 10.5가 맞죠?
언더
네.
조영록.
핸디를, 아, 버티는 힘이 좋아요.
조영록. 눈 맞았어요.
아, 저렇게까지 막, 어휴, 많이 아파하는데.
어우, 네, 저거는 좀 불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 긁는다라는 게 명확하게 소리가 나면서 치지 않는 이상은 보이기 힘들어요, 사실.
네. 네. 네.
하든도 눈이 빨개지지 않았나요?
네, 그렇죠.
절대 뭐 고의로 막 어떻게 하려고 한 건 아니니까.
네.
조영록 선수 크게 안 다친 거길 바랍니다.
자, 네.
즐기는 건데 다치면 안 되죠.
네, 그렇죠.
자, 클로즈업 한번 해드릴게요.
아, 잘생겼어요.
굉장히 유머러스합니다.
네. 미남 김대영 화이팅. 김채노는 누굴까요? 네.
미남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미남.
네.
슬림센터 조영록 화이팅.
네.
반어법이란 걸 알 수 있지.
네, 그렇죠.
<laughs> 여기.
네.
아, 박희철 선수 들어왔어요.
자, 스피드 이렇게 잘해주는데.
사실 지금 스피드 정도의 경기력에서 다른 팀이랑 했으면 이미 리드하고도 남았는데 이게 좀 아이러니하죠, 보면 지금.
네, 그렇죠. 그렇죠. 아울스니까요.
자, 때릴 것 같은데.
장민호, 박대기 좀 늦게 나왔거든요, 사실. 자, 가야죠, 박지현.
아, 지금 자, 이거는 밀어볼만해요. 아, 근데 수비가 와, 그래도 저기까지 올리네요.
우와, 진짜, 진짜 약간 흡사 아테타콤보 같지 않나요? 자, 네.
저기까지 그러니까 저게 힘의 제어를 받을 텐데.
야, 흡사 선출에서는 저런 스타일이 누가 있냐? 김태삼 선수. 그리고 비선출에서 박지현 이렇게. 네.
대단합니다. 근데 박지현 선수가 정말 높게 쳐지는 거는 비선출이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저는 항상 비선출은 진짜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선출이 두 명씩 뛸 수 있는 대회에서.
비선출이 저 정도 레벨로 뛰어줄 수 있다는 게
네. 그렇죠. 저런 선수들이 엘리트를 했어야 돼요. 그래야 프로 가죠. 네, 사실. 키도 한 195 이상 됐을 거고.
그럼 이제 진짜 지란트가 되는 건데
네. 네, 그렇죠.
영혼이 순수한 박희철.
영혼이 순수한 박희철. 자.
근데 진짜 다른 팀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냥 벌어졌을 텐데 이
네. 네.
특수한 상황이에요, 사실 보면.
성원이 형이 멱살 잡고 끌고 가고 있어요 지금.
몇 살 끌고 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6점 차예요.
아, 진짜 명감독이긴 해요. 네.
멱살 잡고 있죠 지금.
감독이 뭐, 제가, 네, 큰 형, 예.
동아리 농구방의 전창진. 아, 뭐 어떻게
백도,
아, 저
합니까?
진짜.
플레이는 어떻게 따라할 수가 없네요.
장민욱 지금 한 15점 넣지 않았나요?
징그럽네요, 진짜.
아, <clears throat> 저거 패스해준 선수와
네. 자, 속았어요.
와, 속았어요.
자른 선수 둘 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박도영. 고세 볼 넣고요.
박희철.
자, 올려야죠.
정승구, 맞죠? 정승구 놔두라고.
박희철!
박희철 왜 왼손으로 갔을까요?
아, 넣어줘야죠.
오른손으로 가야죠.
와!
이야, 알 깠어요. 알을 깠어요.
와! 이건 와, 이거를 2레벨의 경기에서
야, 알을 깠어요. 야, 우와, 치킨인가요? 알을 깠어요. 야,
와,
아, 밀려 나오고요.
파울 아닙니다.
네.
자, 이제 아울스 쪽에서 항의를 하는 거는 바운드 치고 나온 공이 박근호 선수를 맞지 않냐라는 얘기인데 이미 그전 상황에 나갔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죠. 아, 거기서 왜 왼손으로 올라갔을까요?
아, 근데 아까 그 패스는 이건 하이라이트 나와야겠네요.
와, 진짜 준 선수와.
자, 지금 48대 38 10점 차 아울스 타임아웃입니다.
아울스는 대학리그 한번 해야 돼요. 대학리그 나가서 농구 대잔치 과연 엘리트들이랑 어느 정도 비빌 수 있을 것인지.
그 프로 아마추어 그거 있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때 조대나 성균관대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여기서 봤을 때는 모르거든요. 근데 직접 와서 보니까 아,
엄청납니다.
지금 스피드가 잘하는 겁니다, 사실.
스피드는 지금 깔 게 없어요, 사실.
네.
김하현 번역원 아저씨 살 엄청 빠졌네요. 지금 누구신지 잘 보이지 않아요.
아우, 대자와. 아, 커피 저거 먹었는데.
홍차죠.
와,
제가 주점 가서도 안 먹는 게 대자인데.
저게 나오는 주점을 갔다라는 거는
혀를 베렸네요.
네.
어우.
특정 술집에서만 나오는 <laughs> 대자화인데.
네, 아, 네, 안 들어가니까. 네.
스피드 팀이 인앤아웃이나 컷인이 없어서 아쉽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거는
네.
우유빛깔 김태형 화이팅.
최노김님은
최노김이 누굴까요?
<laughs>
궁금하네요.
미남에 이어 우유빛깔까지 나왔는데
네, 아, 진짜 죽이고 싶은데 누굴까요? 형이겠죠?
아니 저 이거 제 아프리카 때 이거 자주
아, 화면.
네.
빨리빨리 예, 다시 돌아왔어요.
자, 뭐, 중요한 부분 없었어요.
네, 중요한 부분 없어요.
네.
잘린 건 없어요.
지금 넘어온 겁니다, 그냥.
네.
자, 김상훈 이거 거리가 뭔데?
보면은 이렇게 잘리면서
좋아요. 아!
아, 이야, 김상훈!
뭐 비록 2점이지만
야, 정홍주만 미들 쏘네, 나도 미들 잘 쏜다, 이런 건가요?
3대3으로 실전 연습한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네.
아, 손 썼어요. 파울 맞습니다.
괜찮아요?
아니, 뭐 아울스는 지금 파울해도 되죠.
오늘 아울스가 승리하게 된다면은 MVP는 뭐 물어볼 필요가 없네요.
네. 물어볼 필요가 없죠. 그쵸.
장민욱이죠.
장면인가요?
김상훈.
네, 손.
김상훈 선수 점점 억울해하고 있습니다.
4분인데요. 스피드 입장에서는 12점 차란 말이에요.
네.
감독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뭘 어떻게 해요?
아니요, 지금 더 이상 더 잘할 수 있는 감독이 어디 있을까 싶어요, 진짜로.
<laughs> 요구를 할 수 있는 건 없고 안 다치길 바라야 될 것 같아요. 안 속아요. 와,
우와, 그걸 이겨낸 박지현.
야, 대단합니다.
야, 진짜 뭐
아, 잠깐 방금 이거 직접 와서 봐야 돼요. 이 플레이는.
배성우! 야, 패스가 갔어요.
자, 야,
아, 파울 났고요.
파울이요. 박지현 대 아울스라고 봐도 조금 오버가 아닙니다.
지금 아울스가 파울이 4개인 건가요? 팀 파울이? 아울스가?
아울스가 팀파울.
아울스가 4개인 거죠.
네.
아울스가 팀 파울 4개.
스피드는 아직 팀파울이 여유가 있어서, 네.
그게 뭐
자, 박성훈.
자, 좁혀졌죠?
어우, 볼 잘 들어갔고요.
아, 슛까지 이어졌습니다.
아, 이건 조영록이 잘못한 거예요. 그걸 저걸 왜 때리나요?
보여줘 그냥.
네.
이거는 결국에 자유투까지 헌납이에요.
네. 제 마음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권영 감독님이랑. 저걸 왜 때리나요? 저 선수가 스코어가 아니고 하게 놔둬도 되는 선수인데.
버티는 수비는 조영록도 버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멀어지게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러면은 박영현 선수가 원하는 거에 절반은 깔아주는 거죠, 저게.
맞습니다. 그렇죠. 하나만 넣어줘도 사실.
네, 그럼 개이득이죠.
그렇죠. 네. 자, 일단
근데 아니네요, 일단. <laughs>
뭐 두 개 다 안 넣는다고 하면
그 나가는 슛을 폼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아, 이건 들어갔네요.
아우, 셌어요.
세네요. 역시 덩치가 크면.
자, 스피드 박근호, 박두영.
10점 차, 10점 차. 아, big shot, big shot, Mister Big Shot!
아니요, 길어요. 네, 옆에서 응원을 하네요. 자, 조영록 잘 뺐고요.
자, 좋아요.
박두영. 야, 박두영.
저 개인적으로 박동현 좀 좋아해요.
네.
저희 팀의 호날두라고 불리는 선수인데
네.
좋아합니다.
박두영. 아, 제 박두영하고 박지현 둘이서. 야, 수비! 박근호! 박근호! 야!
킥입니다.
그렇죠, 맞아요. 야, 저거 살 쓸리거든요.
우선 저 hustle play는 진짜 다칠 수 있어요.
네, 진짜. 김창훈 선수가 좀 배워야 되지 않나요, 저런 것도?
저요?
네.
저 김창훈인가요?
박창훈 선수. 네, 죄송합니다.
예. 아니.
네.
배워야죠. 예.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살짝 마상을 입으신 것 같은데.
네.
살짝 예, 의상했네요, 지금.
살짝 의상하신 것 같은데. 네.
되게 나름 친한 줄 알았는데 섭섭하네요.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저는 원남의 원성훈 형님과 또 우리 홀릭의 김대영 씨를 되게 좋아했는데 김대영 선수 섭섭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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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술 한잔 해야 되겠네요. <laughs>
나중에 부대 복귀하기 전에.
네.
<laughs>
아, 부대 아닙니다. 요즘 fireman입니다. Fireman.
아, 이제 fireman인가요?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진 fireman 진 아닌가요?
<laughs>
네.
이직한다는 얘기는 이미 한번 돌아가지고
네. 아, 근데 아까 코트에 불 지르더라고요. 아까 그래가지고 좀 놀랬는데. 네.
on fire였습니다.
욕으로 불을
네, 파이어더라고요. 네, 저 fireman이 아니고 fire bat이었죠.
질렀죠.
아주 그냥.
카톡이 하나
네.
스팀팩.
왔어요.
스티븐 빨고 아주 그냥 지르더라고요.
<laughs> 네.
네.
카톡이 하나 왔어요.
네.
아, 요즘에 이 유튜브로 보더라고요, 사람들이.
네.
네.
그래서 아, 욕 먹는 모습 보고 있다. 아, 요즘에 이렇게 찍어가지고 보내주더라고요.
<laughs> 아, 욕을 먹는 현장을요?
네.
예, 여기 사진 이렇게 <laughs> 찍어가지고 캡처해서 <laughs> 친구인데, 예.
봐봐요, 한번 사진. 네. 아, 실시간으로 욕을 먹고 있...
아, 오래 오래 살겠네요. <laughs> 그걸 카톡 사진으로 해놓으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쉽지 않죠.
아, 좀 창피하네요.
네.
주말에 이런.